자, 영어독해연습 4강의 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n today's business environment. 자, 오늘날의 사업 환경에서는요, 회사들이 반드시 무엇을 직면해야 된대요? 요 competition, 경쟁. 근데 from companies. 회사는 회사인데 어떤 회사예요? Located in their own home market. 자, 그들 자신의 home market에 위치해 있는 거죠. 누구뿐만 아니라 자, 여기에 있는 from이 자, from이랑 연결이 되겠죠. 우리 앞 as well as B 뒤 하면은 뒤뿐만 아니라 앞도죠. 자, 그랬을 때 그렇다면 우리 1번뿐만 아니라 2번에서 오는 경쟁을 마주해야 된다 이건데, 자, 우리 앞 as well as 뒤 중에서 더 중요한 정보는 앞이야, 뒤야? 앞이겠죠. 왜? 뒤뿐만 아니라 앞도라고 했으니까. 맞죠? 그렇기 때문에 those based halfway around the world. 자, 저 멀리 지구 반대편에 위치한 거기에서 온 회사뿐만 아니라 자신의 홈마켓에서 위치해 있는 그런 company에서 오는 그런 competition을 또한 마주해야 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홈마켓에서의 경쟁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합니다. 자, also 또한. 자, 그럼 추가적인 정보의 나열이죠. Consumer trends. 자, 이 consumer trend죠. 그런데 which take root in one country. 자, 한 국가에서 뿌리를 두고 있는 take root in something 하면 something에서 뿌리를 두고 있다 이거죠. take root in. 자, 그래서 한 국가에서 뿌리를 두고 있는 consumer trend가 아마도 빠르게 어디로 퍼질 수가 있어요? 바로 세계의 다른 부분까지도 퍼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무엇을 그리고 할 수 있어요? Creating either. 자, either 보는 순간 뭘 찾아야 돼? Or 찾아야겠지. 무엇 혹은 무엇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되겠죠. 분사구문. 그리고 무엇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자, 그리고 새로운 마케팅 기회 혹은 잠재적 위협. 누구에게? 한 기업의 자, 우리 established 하면은 자, 우리 회사에서 established 하면 자리 잡은이라는 뜻이에요. 자리 잡다. 확고히 자리를 잡다는 뜻이 있어요. 그런데 established 어떻게 자리 잡힌 한 회사에 자리 잡힌 제품이라든지 아니면은 자, 뭐 business models, 비즈니스 모델 같은 것을 그것에 대한 뭐가 될 수도 있어요? 잠재적인 위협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새로운 마케팅 기회 혹은 잠재적인 위협 둘 중 하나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근데 무엇에 대해서요? 바로 어떤 회사의 이미 자리를 잘 잡아 있는 제품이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요.
자, 게다가 아, 그러면 뭐 계속 지금 나열만 하는 거죠. 나열. 아, 첫 번째, 자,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오늘날 사업의 특징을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게다가 political and economic crisis in one region, 한 지역에서의 자, 어떤 정치적이고 이 경제적인 crisis, 우리 crisis 하면 crisis, 위험의 복수형이에요. 위험들. crisis 하면 단수, crises 하면 복수입니다. 자, 그래서 한 지역에서의 어떤 정치 경제적 위험들이 아마도 무엇 할 수 있어요? May have important implications. Implication 하면 영향이죠, 영향. 그래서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누구에게요? 바로 consumer and business confidence. 이 소비자와 이 회사의 어떤 confidence 하면은 우리 자신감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에서는 confidence 하면 이게 신뢰 지수라는 뜻이 있어요. 경영학 용어입니다. 소비자 신뢰 지수, 그리고 생산자 신뢰 지수 이런 뭐 표현이 있어요. Around the world. 한 세계에서의 어떤 위기가 전 세계의 어떤 소비자 그리고 생산자 신뢰 지수에까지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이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제 누군가는요, need look 봐야 한대요. 그런데 no further than the sovereign debt crisis in Europe 이렇게 나왔어요. 자, 누군가는 need look no further than. 자, 이건 하나의 표현입니다. 무엇을 넘어서 볼 것까지도 없다. Need look no further than 하면은 자, 뒤에 써놨습니다. 보시면은 need look no further than 하면은 무엇을 너머로 볼 필요조차 없다 이거예요. 이해되시나요? 무엇을 넘어서 볼 것까지도 없다 이거예요. 자, 그랬을 때 우리 need 같은 경우에는 need를 조동사로 쓸 수 있어요. need 동사. 그런데 이거 언제만 쓸 수 있냐면 부정과 의문문일 때. 어, 선생님 여기 능동인 것, 긍정인 것 같은데요? 뒤에 no가 붙었잖아. 맞죠? 그러면은 결국엔 볼 필요가 없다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need look no further 이렇게 조동사로 작용을 하면서 여기에 원형이 올 수가 있었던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자, 이 표현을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요. 자, 누군가는 무엇을 넘어 볼 필요도 없대요. 자, 뭐라든지 첫 번째로는 자, the sovereign debt 하면은 이 우리 sovereign debt crisis 하면 이게 국가 부채 위기라고 쓰여 있죠. 어디에서의? 유럽에서의. 그런데 어떤 거예요? That began to unfold. 우리 fold라고 하면 접다. 근데 unfold 하면 전개되다, 펼쳐지다라는 뜻입니다.
언제요? 1900, 아, 2009년에. 자, 혹은요. 두 번째로 나온 게 the subprime mortgage crisis in the United States. 자, 요거 구조가 비슷하네. 자, 요렇게 병렬로 쓰였겠죠. 자, 2009년에 시작이 되었었던 유럽에서의 국가 부채 위기라든지 아니면은 미국에서의 어떤 subprime mortgage crisis. 이거는 뭐 너무나도 유명하죠. 2008년에 있었던 subprime mortgage crisis 하면은 미국에서 연쇄적으로 집값을 집을 담보로 주택 담보로 대출을 받았는데 그 대출을 뭐 주택 거품이 꺼지면서 내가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이제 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예요. 분명히 이런 거는 뭐 나중에 여러분들 뭐 국어가 됐든 아니면 영어 됐든 나올 수가 있는데 원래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서울에 여러분들이 여기 노원에서 막 20평짜리 집을 사고 싶다. 여러분들이 결혼을 했어요. 노원에서 20평짜리 집을 사고 싶어. 그럼 그것만 해도 돈이 막 한 6, 7억이 든단 말이야. 엄청 비싸요, 요즘에 집이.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내가 10억짜리 아파트를 사고 싶어. 근데 그러면은 뭐 10억을 다 모아가지고 아파트를 사야지 하면 여러분은 이미 그때 100살이에요. 언제 10억을 모으겠니? 계산하더라도 뭐 못 모아요. 그러면 보통 사람들은 그러면 10억짜리 아파트를 어떻게 사느냐? 자기 돈 조금 1억. 옛날에는 어떻게 했어요? 막 자기 돈 1억에 은행에서 대출을 9억을 받아가지고 10억짜리 집을 샀어요. 10억짜리 집을 사는데 자산 가치의 90%까지 빌려줬어. 그런데 내가 2005년에 10억짜리 집을 살려고 9억을 이제 빚을 졌는데 이자가 엄청날 거 아니야. 이거에 대한. 이자를 이제 열심히 내면서 내가 돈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2008년에 주택 거품에 빠지면서 내가 이거 9억 빌려가지고 샀는데 이게 갑자기 막 5억이 됐어. 반토막 났어. 그럼 나는 이제 큰일 난 거지. 이해되시나요? 근데 이런 것들이 연쇄적으로 거품이 이렇게 막 터졌거든. 미국에서 그랬어요. 그게 이제 subprime mortgage crisis예요. mortgage라고 하는 게 집을 담보로 해가지고 대출을 받는 거예요. 즉 뭐야? 내가 대출금 못 갚는 상황에 이르면은 내 집을 뺏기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근데 어쨌거나 이 미국에서의 서브프라임 뭐 위기 이런 것들까지 볼 필요도 없어요. 무엇 하기 위해서? To appreciate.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appreciate 하면 이해하다죠.
무엇을요? The impact, 영향이죠. 그러한 이벤트 사건에. 근데 무엇에 대한? 경제 성장에 대한. 그리고 또 무엇에 대한? Consumer spending, 소비자 지출에 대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 prosperity, 어떤 번영이죠. 소비자의 번영. 요런 거에 대해서 미치는 그런 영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요런 것까지 볼 필요도 없다 이거예요. 너무나 자명하다 이거죠. 이해되시나요? 우리 임팩트 같은 경우에는 영향은 영향인데 누구의 무엇에 대한 영향, 보통 이렇게 많이 쓰이죠. Impact, influence of A on B. A의 B에 대한 영향. 위에서 얘기한 이 1과 2와 같은 그런 사건의 요 1, 2, 3에 대한 영향을 이해하기 위해서 요런 것까지 볼 필요도 없다 이거예요. 너무나 당연하다 이겁니다. 경제와 정치적 사건들이죠. 그런데 어디서 발생하는? 우리 take place 하면 발생하다잖아. Taking place, 발생하고 있는. 어디에서요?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서. 요렇게 발생하고 있는 이런 사건들이 may have a profound effect. 아주 엄청난 영향을 가질 수가 있어요. 무엇에 대해서? 회사의 prospect, 전망. 무엇에 대한 전망이야? 근데 생존과 성장에 대한 전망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이거예요. 전 지구적인 경제 그리고 정치적 사건들이. 뭐 말은 장황하게 했지만 결국에는 이 지구촌 시대에 한 지역에서 뭔가 일어나면은 전 세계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 이거죠. 자, 그리고 should be noted that, 자, 그렇다면은 it이 나오고 that이 나왔으니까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이 주목되어야 한다 이렇게 되겠죠. 자, 누가 무엇 한다는 것이 주목되어져야 하냐면은, 자, 근데 여기에도 지금 whether or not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 하든지 아니든지 간에 이렇게 되겠죠. 즉, a firm elects to operate internationally. 자, 이 한 회사가 무엇 하기로 선택을 한 거예요? 국제적으로 운영을 하기로 선택을 한 거죠. 그렇게 하든지 아니든지 상관없이 그것은 여전히 어떠하다? 여전히 어떠합니까? 자, vulnerable to changes taking place in the global marketplace. 여전히 어때요? 우리 vulnerable는 아셔야 됩니다. Vulnerable 하면 취약한, 아주 취약한이죠. 무엇에 취약해요? 바로 changes. 변화. 근데 어디에서 발생하는? 글로벌 시장에서 발생하고 있는 그런 변화에 굉장히 취약하다, 여전히 이렇게 되겠습니다. 뭐 너무나도 뻔한 얘기를 하고 있었던 거죠.